찬미 예수님, 어, 한 하루 잘 지내셨죠? 음, 오늘은 연중제 삼 주간 어, 화요일 어, 복음 묵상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나오는 복음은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어, 먹이신 기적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님으로 어, 모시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 아직도 예수님한테 어, 표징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 좀 보여달라, 그럼 믿겠다. 오천 명을 먹였는데도 하늘에서 내려오는 또 표징을 요구하고, 예수님께서 나중에는 죽은 라자로, 그 죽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 며칠이 지나서 몸이 썩어가는 라자로를 다시 살리는 그런 기적까지 해주셔도 안 믿죠. 그래서 <laughs> 표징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별로 안 좋아하셔요. 근데 사실 저도 스물다섯 살 때 어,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건 알겠는데, 이제 불러주신다고 갔다가 이게 또 아니면 어떡해요? 그래서 어, 표징을 이렇게 내 나를 불러주시는 표징을 좀 주십시오 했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미 신학교에 들어가고 싶은 어, 마음이 생겼다면 이미 표징을 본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순서를 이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죠. 뭐 오천 명을 먹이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손에 빵과 물고기 두 마리를 드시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딱 보면 벌써 오천 명은 안 되잖아요. 그래도 이제 그렇다고 이게 배우들을 그렇게 많이 쓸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laughs> 그렇게 한 표징을 보고 이들이 예수님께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우리 모세는 하늘에서 이 만나를 내려 보냈는데, 이제 하늘에서 오는 만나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양식하고 같은 거죠. 내 살과 피 먹고 마셔. 내 살과 피 먹고 마시면, 내 살을 먹으면 배고프지 않고 내 음? 피를 먹으면 목마르지 않을 거야. 나를 믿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아. 이것이 모세가 준 표징보다 훨씬 큰 표징이야. 그러니까 당신 자신을 먹고 마시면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다는 것이 이 세상에서 외적으로 뭐 바다가 갈라지고 뭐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이런 표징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내가 하느님께 무언가 표징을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아직은 예수님의 표징으로 인정하고 믿고 있지 않다는 거죠. 나폴레옹이 이제 러시아를 점령하고 러시아에서 어떤 군사를 이제 장교죠. 를 한 명 잡았어요. 이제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내 사람 되면은 어, 내가 너한테 정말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나는 우리 황제를 섬기지 당신은 섬기지 않겠다. 그래서 아, 요것 봐라. 그걸 이놈의 팔에다가 내 이름을 새겨 넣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빨갛게 달궈진 걸로 N자를 이렇게 N, 나폴레옹의 이제 나폴레옹은 나잖아요. 저는 전삼용이라 겸손한데 나 폴레옹은 이제 겸손하지 못한 거죠. 나는 폴레옹이다 이런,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걸 이렇게 딱 새겨 놓으니까 이거 봐라 이제 어? 이제 너는 내 사람이다. 여기 어, 이렇게 나의 인장을 새겼잖아. 이제 너는 어디 가서 옛날에 추노라는 그 드라마에서도 이게 얼굴이나 막 여기에다가 추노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노비 뭐 이런 거 표직을 해놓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옆에 있는 군사의 칼을 싹 빼더니 자기 팔을 뚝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겨울이었으니까 그냥 눈밭에 피가 이렇게 막 낭자한 거죠. 나는 오직 짜르만을, 이게 뭐 그, 그때 이제 러시아 황제였나 봐요. 이 사람을 황제로 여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외적으로 아무리 네가 나의 황제가 되려고 믿게 해도 내 내면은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외적인 게 더 중요해요? 내적인 게 더 중요해요? 당연히 내적인 게 더 중요하죠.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작은 형이랑 뭐 초등학교도 안 들어갔을 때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이랑은 너무 다른 모습을 하고 가는 아줌마가 있는 거예요. 뭐, 밍크 코트 몇 마리를 잡아야 돼? 밍크 코트가 한, 하나가 나올까요? 그래 밍크 코트 막 반지 막, 막 자기 막 이만큼 막 쫙 끼고 막 화장은 뭐 일 센티미터 막 두껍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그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아주 어렸을 때인데, 아, 저 아줌마 왜 저래? 그랬더니 저희 작은 형이 어, 속이 비어서 그래. 이렇게 <laughs> 대답을 했어요. 다 초등학교도 안, 거의 안 들어간 상태인데 정말 확실히 어린이들은 진리를 <laughs> 금방 깨우치는 것 같아요. 보통은 외적으로 나오는 것은 내쪽이 내적으로는 이게 부족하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내적으로 나는 죄인이야 그러니까 바깥에 나는 죄인이 아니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파리를 가렸던 것처럼 대부분은 외적으로 지나치게 행동이 나오는 것들은 내적으로 지나치게 그거와 반대인 것을 가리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 어쨌거나 이제 내적으로 믿으려고 해야 되는데 외적인 표징만을 강조하니까 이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으로 올 수가 없었던 거죠. 외적인 이런 표징들은 항상 한계가 있는 거죠. 제가 어 이제 대학 입학 시험을 마치고 어 겨울이었죠. 이제 대학 들어가기 전에 겨울에 어머니가 같이 가자고 손을 이끌고 어 저희 어머니도 뭐 본인 당신은 간암이라고 그래요. 이제 그것이 그런 성령기도회를 통해서 치유가 됐다고 어 이렇게 저희 어머니 어머니 외할머니죠. 그분도 이제 간암으로 뭐 금방 돌아가신다고 했는데 또 어떤 신부님의 그런 걸 보고 뭐 이렇게 하고 이게 간에 암이 있는 상태로 삼, 사십 년을 더 사시고 그냥 이렇게 살 만큼 사시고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주위에는 너무 많죠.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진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줄 수가 있는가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거기에 갔는데 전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이 성령기도 회장님 성당에 가득 찼더라고요. 밤샘 기도하는 거거든요. 밤에 새벽 네 시쯤에 끝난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당신이 이렇게 걸어서 지나가니까 다 일어서 있던 사람들이 이 지나가는 거에 줄에 맞춰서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쓰러지시더라고요. 저도 서 있다가 안 쓰러지면 창피할 것 같아서 이렇게 쓰러지긴 했죠. 이렇게 앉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래서 앉은 건지 모르겠지만 또 팔로 이렇게 하니까 그거대로 사람들이 다다다다 이렇게 연습한 것처럼 어, 이렇게 쓰러지고 뭐 백합 향기를 맡게 해주겠대요. 그러더니 막 성모님의 은총으로 백합, 성모님 백합 향기를, 근데 사람들이 막, 어, 막, 막 감탄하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뭐 천상의 음악 소리를 들려주신대요. 그러더니 뭐 거기 아무튼 뭐 천상의 음악 소리 막 하는데 막 뒤에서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 쫙 그러더라고. 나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거든요. 근데 뒤에서 막 쫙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난리 난리 막. 그다 끝나고 물어봤어요. 진짜 소리 들렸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 소리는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저는 왜 안 들렸을까요? 저희 어머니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안 들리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막, 그리고 막 병도 막 치유해 주십니다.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막 피도 토하고 막 이만한 암덩어리도 막 나오고 막. 정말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 방언도 막 그냥 알랄랄랄랄라 뭐 해서 이런 방언이 아니에요. 그냥 어떤 사람이 일어나서 뭐 히브리어로 뭐 어, 브레 샤바하 뭐, 뭐 이렇게 막 하면은 그걸 한 사람이 또 일어나가지고 뭐 그거를 딱 성경 구절 몇 절 몇 절 뭐 하면서 그걸 딱 요번 주에 사실 복음 구절입니다. 이렇게 딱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냥 방언이면 믿지 않을 텐데 이거는 뭐, 뭐 어떻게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런 것들이 그런 기억이 너무 오래 가서 그것이 나의 믿음을 잡아주었는가? 절대 아닌 거죠. 예, 금방 잊혀집니다. 근데 그것으로 제가 예, 읽기 시작한 책이 있어요. 예, 이게 뭐 싫어하시는 분들 사실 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것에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이거 약간 사적 계시죠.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거 오 년 읽고 아 이제 사제게 돼야겠다. 열 권짜리 책이라 한 번 읽는데 오 년 걸렸어요. 이제 술 먹고 들어와서 이렇게 한 줄이라도 읽고 이렇게 자고 이제 그렇게 했죠. 그렇게 뭐 군대 대학 다니면서 군대 갔다 오면서 이렇게 읽으니까 아 이게 그동안 저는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의 인생의 모토가 행복이었어요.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런 거였거든. 근데 이제 돈 많이 벌고 이쁜 여자랑 결혼하고, 그렇죠. 아니 본인이 안 이쁜 여자랑 결혼할 수는 없겠죠. 그 다음에 에, 뭐 아무튼 뭐 이런 성공하고 뭐 명예 뭐 이런 거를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계속 예수님께서 오 년 동안 이 책을 통해서 아니요, 너는 신부돼서 복음을 전하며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참 행복이야. 근데 자꾸 이렇게 이쪽에서는 아니야, 뭐, 뭐, 어? 그래서 자꾸 신부되라 그러니까 저는 아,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내가 애기, 애 한 다섯 명 낳아서, 음, 뭐, 세 명 신부 만들고 두 명 뭐, 이렇게 지, 애들 인생을 지가 결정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이 난 너를 원한다. 이, 이, 이렇게 말이 안 통해요, 예수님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 그럼 한번 믿어볼까? 해서 신학교 들어와서 어, 살았더니 이 긴가민가 한 거야. 정말 결혼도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신학교 들어가면 밖으로도 막 못 나오거든요. 그런 힘든 삶 안에서 내가 밖에서 이렇게 누리는 행복을 넘어설 수 있을까? 근데 일단 한번 믿어보자. 그래서 신학교 들어왔더니 어, 신학교 들어온 이후로 단 한 번도 그 전날보다 행복하지 않았던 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으면 아, 내가 신학교에 왜 들어왔지? 왜냐하면 저의 모든 판단의 기준은 행복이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후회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없으니까 그 말은 매일매일 조금씩 더 행복해졌다는 거죠. 나에게 왔던 외적인 표징은 어떤 예, 이 예수님의 이 말씀, 부르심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 필요했던 거지. 근데 지금은 뭐 바다가 갈라지고 뭐 하늘이 무너지고 뭐 예, 땅이 갈라지고 이래도 어, 지금 제 내적으로 체험한 이 표징에 비해서 더 클 수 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어, 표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너희들 표징 요구하지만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봐. 그러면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을 거야. 이게 표징이야. 이게 뭐야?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다는 것은 내 외적으로 느끼는 표징의 결과일까요? 내적으로 느끼는 걸까요? 내 안에서. 그래서 너희들 외적인 표징 요구하지만 나를 통해서 변화되는 너희 내적인 표징이 훨씬 큰 거야. 그것을 찾아야지. 왜 내 말은 안 들으려고 하면서 자꾸 외적인 표징을 요구하니 바보들아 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laughs> 이 세대가 정말 나쁜 세대라고 하는 거죠. 표징을 요구하는 세대가.
그러니까 그 표징은 을 통해서 이제는 내 말 한번 따라봐. 그러면 그거대로 너희들이 변하는 거를 느끼게 될 텐데 그거만큼 표, 큰 표징은 없어. 그래서 이제는 내 살과 피 먹고 마셔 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아이 그런 거 됐고 빨리 표징 빨리 <laughs> 해봐 라고 예, 하고 있는 거죠. 어, 어떤 제가 이 책을 하느님의 사랑의 그리스도의 시를 하고 있는데 신부가 됐더니 어떤 청년이 또 그런 체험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의대에 다니는 청년이요. 아, 의대, 그때는 의대에 다니고 있었어요. 뭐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청년이고 지금 의사로 살고 있습니다. 청년이 왠지 모르게 대학 들어가서 이제 공허함을 느낀 거죠. 여자친구와도 헤어지고 그런 가운데 여자친구와도 헤어지니까 자살해야겠다. 뭐 신앙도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을, 책을 제가 무슨 선전해서 뭐 저한테 도로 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laughs> 이거 뭐 그냥 예수님의 일생을 그냥 어떤 마리아 발토로타라고 하는 사람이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때 시대로 들어가서 적은 거죠. 근데 이거를 열 권을 읽고 났더니 아, 이 삶의 의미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 청년이 이 열 권을 이 타이프로 다 쳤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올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듯이 이거는 뭔가 뭐 하느님의 어떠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자기가 자기를 변화시킨 거죠. 그거만큼 큰 표징은 없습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만큼 큰 표징은 없습니다. 그럼 내가 변화되려면 일단은 말씀을 받아들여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대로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원수, 너희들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그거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나를 내가 정말 죽일 듯이 미웠는데 저 인간을 위해서 내가 계속 기도를 해봤더니 어, 저 사람까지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보이더라. 내가 어제 그런 말을 들었어요. 어떤 자매님한테. 어, 시누이가 한 명 있는데 동서들이 다 싫어한대요. 어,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밉상이더라고요. 어, 뭐 <laughs> 너무 밉상인 거죠. 근데 이제 남동생이 이제 결혼하겠다고 여자를 데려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의 결혼 이야기가 돼가고 있는데 그 남동생한테 또 다른 여자를 소개시켜 주는 거죠. 막 이런 <laughs> 시누이 다 미워하죠, 동서들이. 그런데 예, 그 자기가 기도를 했더니 자기는 어, 그 밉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뭐 그렇게 사랑스럽지도 않지만 어, 정말 그런 체험, 이런 당연히 미워져야 되는데 얼굴 보면 아, 밉지가 않은 거죠. 그런 체험만큼 큰 건 없는 거죠. 성모님께서 예, 무슨 다른 표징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말씀을 받아들였더니 처녀인데 내 안에 예수님이 하느님이 잉태되셨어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아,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이런 거 어, 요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여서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만큼 큰 표징은 없다. 그러니까 정말 말씀, 예수님의 말씀 받아들이고 성체 성혈 예, 통해서 내 안에 예수님이 이미 계시다 라고 믿고 한번 살아보면 정말 기적들이 많이 내 안에서 일어나죠. 그럼 더 이상 표징이 필요 없죠. 우리는 어쩌면 정말 우리가 많은 표징을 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도 이들처럼 좀 큰 표징을 나를 믿게 좀 해봐 라고 혹시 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안에 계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을 한번 실천을 해봄으로써 정말 맞네, 더 이상 다른 표징, 표징은 필요 없네 라고 이렇게 온전히 하느님을 믿고 이렇게 구원의 믿음에 오른 상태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